안녕하십니까, 팔공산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어느 시청자님께서 댓글을 이렇게 다셨습니다. 그래서 궁금해하실 시청자님들이 많을 것 같아서 컨텐츠를 만들어 봅니다. 어떻게 댓글을 달았냐면 이렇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렇게 절대 쓰지 마세요. 첫 번째로 일단 날이 확실하게 조이지 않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끈으로 하는 뭉치 자체도 기계에 부하가 많이 먹는데 거기에다 날을 끼우니 부하가 몇 배로 걸립니다. 기계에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저분 쓰시는, 저분이라고 하면 저 조경과구들장을 말합니다. 저분 쓰시는 미쓰비시 엔진은 큰 돈 안 들어갈지 몰라도 다른 엔진 고가의 부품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요즘 가게에 저렇게 날 끼워 오시는 분들 많던데 이분 영상 때문이었네요. 잘못된 정보를 생산은 모르는 만 못합니다. 이런 면에서는 유튜브 위험하네요. 요렇게요. 그래서 제가 간단 답변을 드렸죠. 좋은 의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완전히 꽉 조이지 않은 상태에서 큰 가지나 가드레일 쇠파이프에 강하게 치게 되면 줄통이 팽이처럼 팽 하고 풀려서 달아날 수 있습니다. 아주 강하게 쇠파이프에 걸리면 줄통이 분해되거나 파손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엔진이나 예초기가 내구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말씀은 구더기 무서워 장 안 담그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효용에 비해 잘못하여 발생할 수 있는 피해가 미미하기 때문입니다. 제 경험에 의하자면 예초기는 1800시간 이상, 1800 이상 사용할 경우 폐기 수준에 도달하는 건 줄통과 이도날을 함께 다는 거랑 줄통만 달았을 때 거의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다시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렇게요. 일단 지금 사용하시는 미쓰비시 예초기는 내구성이 예초기 중 제일 뛰어난 예초기입니다. 그래서 체감이 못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신다이와 30이나 가스 예초기 등 경량이 장점인 예초기를 쓰시는 분들은 기아 케이스든 클러치든 확실히 빨리 망가질 거라 보장합니다. 심하면 엔진까지도 점점점. 그리고 다 떠나서 안전 하나만 봐서라도 저렇게 쓰시는 건 안됩니다. 1000명 중에 한 명이라도 사고 위험이 있으면 이런 정보 올리면 안 된다고 봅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았네요. 그래서 제가 다시 답변을 달았는데요. 의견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줄날, 칼날, 줄날과 칼날 함께 달았을 때 받는 부하는요, 제가 생각할 때 2도날이 100이라면은 줄날은 최소 300 이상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제가 예초기를 공회전 상태에서 공회전 RPM을 올렸다 냈다 해보니까 확실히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줄날과 칼날을 함께 장착했을 때의 부하는 300 이상으로 줄날만 장착했을 때보다 두 배가 큰 게 아니라 약간 이론적으로는 더 크다는 건 알지만 제가 써보니까 별로 느낌이 다른 점이 없어요. 다만 작업자가 무거워서 힘겹다는 것이 가장 큰 부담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인들이 예초기를 사용할 때 10년을 사용한다고 한들 1000시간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댓글 다신 분은 글 내용으로 미루어 짐작한데 아마도 농기계 수리점을 운영하시는 분 같아 보입니다. 질문자님처럼 만일 예초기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그건 제가 생각할 때는 예초기가 자체가 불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수많은 예초기들의 원천 기술은 대부분이 일제입니다. 제 경험에 의하자면 고급 제품이든 일반 제품이든 중국산 저품질 제품이 아니라면 줄통을 달아서 사용한다고 하여 작업에 지장을 줄 정도로 중요 부분에 치명적인 고장이 발생하지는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초기를 전문적으로 다루시는 분들 중 인천 쪽에서는 미쓰비시 TB43을 주로 사용하고요. 제가 평택에서 예초할 때는요, 2013년, 4년, 5년 이때요, 한 팀 전체가 계양 KY420을 사용했었고요. 안성 쪽에서 사용하는 예초 전문가들은 에코 RM4300이나 4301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했는데요. 1년에 300일 이상 작업을 하는데 줄통을 달아서 사고가 나거나 줄통을 달아서 문제가 생긴 일은 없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그거 할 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릴 수 있는 오늘의 결론은 가스 예초기나 30cc급 엔진 예초기 또는 충전 예초기의 경우 힘이 약해가기 때문에 줄날의 길이를 짧게 하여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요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왜냐하면 30cc급이나 가스 예초기나 또는 충전 예초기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줄날이 25cm를 길게 해버리면 씩씩씩 도는 게 빨리 돌아야 탁탁 나가는데 빨리 못 도니까 잘 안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몇몇 충전 예초기는 모터 성능이 부족해가지고 이건 주로 중국산 모터죠.
중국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 워낙 싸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성능이 나쁘거나 힘이 약해가지고 줄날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충전 예초기에서는 줄날을 아주 짧게 사용하거나 안 그러면 줄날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 외에 줄날을 사용하지 못할 만큼 내구성이 떨어지는 엔진 예초기는 아직까지 제가 본 적이 없다는 걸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충전 예초기나 가스 예초기나 그리고 30cc급 요런 예초기들은 줄날의 길이를 짧게 해서 사용하면 된다는 거죠. 농기계 정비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염려가 될 수 있다는 걸 이해하면서도 그렇게 단정하는 건 논리의 비약으로 기우에 불과하다는 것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예초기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